구호 외치고 시작합니다. 투리! 네! 이번 시간에 이제 사람의 유전에 대해서 살펴볼 거야. 사람의 유전. 요것도 먼저 외치기 연습이 있습니다. 외치기 연습이. 자, 대문자를 크게 읽어야 되니까 X, Y, X 다시 X 다시 다 같이 하나, 둘, 셋.
X, Y, X 다시 X 다시.
1번 팀 하나, 둘, 셋.
X, Y, X 다시 X 다시.
2번 팀 하나, 둘, 셋.
X, Y, X 다시 X 다시.
예, 3번 팀 하나, 둘, 셋.
X, Y, X 다시 X 다시.
잘했어요. 4번 팀 하나, 둘, 셋.
X, Y, X 다시 X 다시.
좋네. 4번 팀. 5번 팀 시작.
X, Y, X 다시 X 다시. 너무 잘했다.
목이 쉬겠다. 목이 쉬겠어. 6번 팀 시작.
X, Y, X 다시 X 다시.
어우, 너무 잘했습니다. 목이 아픈 가운데서. 그래서 이제 사람의 유전 배우는데 바로 교재로 들어갑니다. 잠깐 보고 다시 되돌아올 테니까. 자, 1번 보면 유전자가 저기 근호, 예, 상염색체 위에 있을 때랑 오른쪽 가운데로 와서 2번 보면 유전자가 세환이, 예, 성염색체 위에 있을 때 이렇게 구별을 둬야 된다고. 그리고 여기 잠깐 보십니다. 뒤집어. 예. 오케이. 다시 뒤집어 원래대로. 네네. 연습해봤어. 자, 그러면 이제 상염색체 위에 있을 때랑 성염색체 위에 있을 때를 구별을 해야 되는데 제일 왼쪽으로 다시 오신다. 상염색체 위에 있을 때 1번 뭐라고 돼 있는지 은민이?
혀말기.
예, 혀말기지. 오케이. 혀말기라고 돼 있어. 혀말기. 혀가 말리는 사람이 있고 혀가 안 말리는 사람이 있지. 그러면 이제 유전한다는 건 유전자형을 알면 되는 거야. 그러면 혀가 말리는 사람의 유전자형은 RR 또는 송은이 잘했네.
R R.
혀 안 말리는 사람은 동아. 아주 잘했어. 얘들은 상염색체에 있고 2번 미맹도 상염색체에 있네. 정상이 성범이
T, T.
아주 잘했습니다. 또는 민영이 예, 미맹은 오늘 처음 온 명훈이 아주 잘했어요.
T, T. T, T.
네네. 그 다음 세 번째 혈액형이 있습니다. 표현형은 A형, B형, 재준이 예, 그 뒤에 단을 얘기해야 돼.
AB형.
그 다음 O형 해서 몇 종류인지. 우진이 예, 네 종류야.
네 종류.
잘 따라오고 있어. 혈액형의 표현형은 네 종류고 유전자는 A와 B, 그 다음에 태균이 O.
O.
몇 종류인지. 동혁이 세 종류입니다.
세 종류.
A와 B는 같이 같다는 게 우열관계가 있다는 게 없다는 거야?
없어요.
없다는 겁니다. 우열관계가 없는 유전.
예, 중간 유전 배웠네. 3번 팀. 그 중간 유전의 원리랑 똑같은 거야. A와 B는 우열관계 없고 O보다는 뭐야? 우성이야. 그래서 유전자가 세 종류 이상이니까 원래 대립 유전자가 두 종류지. A, A 뭐 이렇게. 그런데 얘들은 대립 유전자가 몇 개야? 세 개네. 그러니까 세 개 이상일 때를 뭐라 불러줘? 복대립 유전자네. 연습장에 복대립 유전자 세 번 정도 양손으로 올리신다. 태균이 연필 떨어뜨렸네. 자, 과연 극복할 것인가? 세 번 적고 양손머리 올리시고 복대립 유전자 태균이만 보고 있으면 되는데, 오, 은민이가 걸렸네. 3번 팀. 예. 은민이 두 번 적고 이제?
아, 바보야.
한 번 줄여줬잖아, 바보야. 네네.
바보야.
자, 그 다음, 혈액형의 유전자형은 몇 종류야? 여섯 종류 있네. A, A. 그 다음, 근호.
A O.
예. 시연이.
B B.
예, 아주 잘했어. 예, B, B 잘했어. 네 번째, 동아.
B O.
예. 다섯 번째, 여진이.
A B.
예. 여섯 번째, 성민이.
O O.
<laughs> 예, 잘했네. 이렇게 해서 혈액형까지 했어. 그러니까 혐알기, 미맹, 혈액형 이런 애들 다 무슨 염색체 위에 있다고? 상염색체 위에 있다는 거야. 교재를 뒤집어. 예. 교재를 뒤집고 여기 잠깐 보신다. 투리 살펴보자고. 1번 염색체, 체세포에 1번 염색체 몇 개 가지고 있어야 돼?
두 개.
두 개. 일단 염색 분체 상태로 그릴게. <coughs> 무슨 염색체라고 둘? 상동 염색체. 오케이? 자, 2번 염색체 몇 개 그려야 돼?
두 개.
두 개, 요렇게. 22번까지도 똑같은 뭐야? 상동 염색체 몇 개?
두
두 개, 요렇게 그리고 23번은 성염색체네. 그리고 어떻게?
X Y.
큰 거 하나 뭐야? 작은 거 하나 이렇게 그려야지. 그러면 1번부터 22번까지 배웠습니다. 틀림 체크고 팀끼리 상의하시고. 가르쳐줘라. 저 영훈이 처음 왔어. 잘 몰라. 팀끼리 상의해야 돼. 모르면 빨리 물어야 돼. 민혁이?
상.
예, 상염색체야. 상염색체. 23번이 성염색체. 큰 놈이 동아. 예, X염색체. 작은 놈이 영훈이.
Y.
크게 해야지.
Y.
예, Y 염색체. 예, Y 염색체라고 불러준 거야. 그러면 조금 전에 우리가 제일 처음 혐알기, 그 다음 미맹, 그 다음 말랐어요.
혈액형.
예. 혈액형 배웠잖아. 걔들은 무슨 염색체 있다고? 상염색체. 즉 1번부터 몇 번까지?
22번.
22번 사이에 있어야 된다고. 그냥 예를 들게. 1번에 예를 들어 혐알기가 있다고 생각해봐. 혐알아 말아.
저는 안 말려. 안 말리는 사람 체크야. 보자. 예, 예.
뭐?
아, 어쩔 수 없어. 예, 저도 안 말려.
나 말려.
거의 다 말리는데. 네. 안 말리는 사람도 있어.
아, 더러워.
그러면 혀가 투리로 말려 안 말려?
그만해. 안 말려.
안 말려. 그러면은 유전자형이 뭐야?
O
열.
R, R.
R
그러니까 여기에 뭐야? R.
R R
여기에도 R. 요렇게 있다고. 그 다음 투리가 미백은 아니야. 정상이야. 그러면 여기에 뭐가 있어야 되는지. 은민이? 오?
T T
제대로 다시.
T T야?
예, T 이렇게 돼야지. T.
나
정상이니까 미백이 아니니까 여기에 뭐가 있어야 되는지 보자. 우진이? 오?
T.
예, T. 또는 뭐가 있어도 돼?
T.
T가 있어도 되지. 요렇게 있어도 된단 말이야. 맞지? 그 다음 투리 혈액형.
A형.
오, A형. 예, 예.
나 저번에 맞췄어.
A형이야. 그러면 예를 들어 투리가 A고 O라고 해보자고. 유전자형이 뭐야? A, O야.
A O.
그러면 거기 잠깐 보신다. 다시 교재를 뒤집어서 혈액형이 있는 오른쪽에 보신다.
아, 이쪽.
오른쪽.
네.
투리 AO지.
네.
투리 부인은 누군지. 재준이. 오? 거기 있잖아, 거기 있잖아. 거기 있는 걸로 한다. AO랑 교배하는 거.
B O.
예, BO잖아. 맞나? 자, AO, BO야. 뭐가 생기는지. 세환이.
A B형.
AB형. 그 다음 우진이.
A형.
예. 그 다음 동아.
B형.
예. 그 다음 성범이.
O형.
그래서 몇 종류 생겨?
네 종류.
네 종류. 그러니까 모든 종류의 표현형의 자손이 나오는 것은 누구와 누구와 결혼했을 때야?
A형 B형.
AO랑 BO랑 결혼했을 때 네 종류가 다 나온다는 걸 알고 있어야 돼. 그 다음 아래쪽에 보신다. 부모 형제 모두 다른 경우도 있네. AO랑 성범이.
B O.
예, BO지. 그럼 자식이 뭐가 생기는지 은민이?
A B A B.
예, <laughs> 그게 해야지. A, B. 또는 성민이?
O O.
예. 그걸 부모 자식을 뒤집으면 되지. 뒤집으면 똑같은 경우가 나옵니다. A, B랑 누가 결혼하는지 영훈이?
O O.
오, 잘했고. 그럼 자손이 뭐가 생기는지 재준이?
A O.
또?
B O.
그렇지. 이렇게 해서 부모와 자식 사이에 유전자형이 다 어때? 표현형이 달라요.
달라요.
그래서 부모 형제 모두 다른 경우는 몇 가지야?
두 가지.
두 가지 경우가 있다는 거야. 그럼 이제 여기 잠깐 보신다. 자, 투리가 AO 아니야? AO. 그런데 이게 혈액형이잖아. 그런데 예를 들어 여기 D가 있다고 생각해 봅니다. 여기 이제 D가 있다고 생각해봐.
상인연관.
너무 잘했는데. 근데 그냥 두 글자로.
연관.
송은이가 빨랐네. 연관해, 연관. 오케이. 그러니까 한 염색체에 여러 개의 유전자들이 같이 들어가 있지. 요걸 뭐라고 해? 연관. 연습장에 세 번 적고 양손으로 올리십니다. 누구냐 하면 영훈이. 영훈아 처음 왔으니까 세 번에서 한 번 빼줄게. 그럼 세 번 적으라 그럴 때 몇 번 적으면 돼?
두 번.
두 번. 다섯 번 적으라 그러면?
네 번.
네 번. 오케이. 자, 이렇게 연관되어 있는데 투리가 A, A, D 연관되어 있지. 근데 예를 들어 투리가 A, D 연관되어 있어요. 그런데 예를 들어 여러분 중에 A, T가 연관된 사람 있어 없어?
있어요.
A, T가 연관되어 있는 사람.
없어요.
번호가 다르잖아. 오케이. 그리고 A는 몇 번이야 지금? 22번. T는 2번.
2번.
그러니까 투리가 이렇게 돼 있으면 여러분도 똑같이 돼 있는 거야. 같은 종들은. 오케이? 그런데 투리가 A, D지.
네.
그럼 여러분 중에 A, D가 연관되어 있는 사람 있어 없어?
있어요.
있습니다. 그거는. 그러니까 같은 종일 때 상인 상반은 상관없고 염색체 번호로도 떼야 돼. 같아야 되는 거야. 이해되나?
네.
상당히 중요해. 그러니까 같은 종은 연관된
유전자의
유전자의 위치가 같답니다.
같다.
아주 중요해. 더보기야 시작하시고.
같은 종은 연관된 유전자의 위치가 같다. 같은 종은 연관된 유전자의 위치가 같다.
10초 후에 시킵니다. 크게 크게 외치시고.
같은 종은 연관된 유전자의 위치가 같다. 같은 종은 연관된 유전자의 위치가 같다.
자, 1번부터 시키겠습니다. 읽어보시고 시작.
같은 종은 연관된 유전자의 위치가 같다.
예, 잘했고 2번 팀 시작.
같은 종은 연관된 유전자의 위치가 같다.
아주 잘했고 3번 팀 시작.
같은 종은 연관된 유전자의 위치가 같다.
예, 역으로 살짝 보고 그런데 맞았어요. 처음이라서. 4번 팀 시작.
같은 종은 연관된 유전자의 위치가 같다.
아주 잘했고 5번 팀 시작.
같은 종은 연관된 유전자의 위치가 같다.
예, 6번 팀 시작.
같은 종은 연관된 유전자의 위치가 같다.
아주 잘했어. 그러면 이제 연관을 배우고 있는데 연관군이라는 놈도 나옵니다. 연관군. 연습장에 세 번 연관군. 양손머리 올리십니다. 동아랑 우진이네. 2번 팀이 느렸고 좀 빨리 적으시고. 연관군은 뭐냐면 어떤 염색체 같이 연관되어 있잖아.
네.
유전자들이. 그러면 연관되어 있는 놈들을 한 덩어리로 보는 거야. 그러면 지금 1번 염색체 여러 개 유전자가 어떻게 한 덩어리로 연관되어 있지? 그러면 덩어리가 1번 덩어리 맞나?
네.
그 다음 몇 번 덩어리? 2번 덩어리에서 몇 번 덩어리까지? 23개의 덩어리가 있다고. 그러니까 연관군수, 투리의 연관군수 몇 개? 23개. 여러분도 몇 개? 23개. 맞나?
네.
덩어리로 보면.
네.
숫자 23을 한 글자로.
성.
다시?
성.
성 아니고 태균이는 알 것 같고 예전에 배웠어. 재준이도 알 것 같아.
알 것 같아.
다른 사람 물어봅니다. 팀끼리 상의해라. 한 글자로 숫자 23을 한 글자로. 아니 팀끼리 상의. 한 글자로. 팀끼리 상의하신다.
이거 맞아.
숫자 23을 한 글자로 틀려도 돼.
맞을걸?
자, 성범이. 5, 군. 예. 우진이. 5, 4, 3, 상.
산.
예. 저기 영훈이. 5, 4, 군은 앞에서 했잖아.
군.
안 돼. 5, 4, 안 들려.
숨.
아, 숨. 네. 저기 성민이. 수. 아.
건너뛰어버리냐?
아니, 둘은 알 것 같아서. 지금 동혁이. 5, N이지. 오케이. N입니다. N. N이 무슨 뜻이야?
생식세포
N, 2N 할 때 그 N이란 말이야. 사람, 투리는 2N equal 몇이야?
46.
46. N은 23 이렇게 된다. 이해되나? 그래서 연관군 수가 생식세포 염색체 수인 뭐랑 같아?
N.
N과 같은 거야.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 초파리가 2N equal 8이야.
네.
그럼 몇 덩어리로 돼 있는 거야?
네 덩어리.
1번이 2개 있고 2번이 2개, 3번 2개, 4번 2개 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덩어리로 보면 몇 개?
네 덩어리.
네 덩어리. 그러니까 연관군수는 몇 개? 4. 2n equal 8이니까 n equal 4 이렇게 된단 말이야.
4.
이해되나? 오케이. 그러면 예를 들어 2n equal 16인 동물이 있어. 그러면 연관군수는 8 이렇게 돼.
8. 네, 8.
오케이. 자, 도덕입니다. 시작하시고.
연관군수는 생식세포 염색체 수 N. 연관군수는 생식세포 염색체 수 N. 연관군수는 생식세포 염색체 수 N.
10초 후에 시킵니다.
연관군수는 생식세포 염색체 수 N.
5초 후에 시키겠습니다.
400이야.
자, 6번부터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고 시작.
연관군수는 생식세포 염색체 수 N.
어휴, 기억 극복했고 5번 팀 시작.
연관군수는 생식세포
염색체 수 N.
5번 팀 벌써 두 개입니다. 4번 팀 시작.
연관군수는 생식세포 염색체 수 N.
잘했고 3번 팀 시작.
연관군수는 생식세포 염색체 수 N.
오, 잘했어. 2번 팀 시작.
연관군수는 생식세포 염색체 수 N.
자, 1번 팀 시작.
연관군수는 생식세포 염색체 수 N.
아주 잘했습니다. 그래서 연관군까지 살펴봤고, 그 다음 중요한 게 이 X 염색체나 Y 염색체 요 둘은 서로 대립 유전자가 있어 없어?
없어요.
유전자가 없답니다. 왜 없는지 팀끼리 상의하신다. 팀끼리 상의하시고, 얘들은 왜 서로 대립 유전자가 없는지 팀끼리 상의하시고,
맞는 것 같아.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
적어. 팀끼리 상의해서 왜 대립 유전자가 없는지, 얘들은 왜 대립 유전자가 없을지 생각해봐야 돼.
이렇게 하려 그랬는데 네가 말하는 것도 맞는 것 같아.
자, 왜 대립 유전자가 없는지. 5초 후에 안 적은 팀만 체크입니다.
이렇게 해서
연필 놓겠습니다. 5초 후에.
이렇게
5, 4, 3, 2, 연필 놓으시고 1번 팀 뭐라고 적었어?
그러니까 두 개를
염색체의 길이가 달라서.
길이가 달라서. 앞으로는 이제 제가 안 들리면 무조건 체크합니다. 길이가 다르고 아주 짧고. 2번 팀
염색체의 모양이 달라서.
모양이 달라서. 3번 팀 상동이 아니라서.
상동이 아니라서.
4번 팀
아빠한테 골라받을 수 있어서.
아빠한테 골라받을 수 있어서. 5번 팀 남자여서 상동이 없어.
남자여서?
오, 예, 대립유전자 없다. 잘했네. 6번 팀 우성열성이 없어.
우성열성이 없어서.
우성열성은 있습니다. 오케이? 우성열성은 있는데, 자, 그러면 여러분 개념부터 정리해야지. 대립유전자는 뭐야? 상동염색체 같은 위치에 있어야 되잖아. 그런데 예를 들어 얘들은 크기가 어때? 크기가 다르잖아. 그 위치가 다르니까 이게 대립유전자가 있을지 있어 없어?
없어요.
없단 말이야. 오케이? 버벅이야. X염색체, Y염색체 서로 대립유전자가 없다. 시작하시고.
X염색체, Y염색체 서로 대립 유전자가 없다. X염색체, Y염색체 서로 대립 유전자가 없다. X염색체, Y염색체 서로 대립 유전자가 없다.
5초 후에 시킵니다.
X염색체, Y염색체 서로 대립 유전자가 없다. X염색체, Y염색체 서로 대립 유전자가 없다. X염색체, Y염색체 서로 대립 유전자가 없다.
자, 다 같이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X염색체, Y염색체 서로 대립 유전자가 없다.
꼭 기억하시고. 자, 그럼 다시 이제 교재를 펴십니다. 돌려봐. 그 가운데 이제 지금 배웠던 내용 다 적혀져 있지?
네.
네네. 자, 두 번째로 가십니다. 유전자가 이번에는 영훈이 어디에 있을 때? 예, 성염색체 위에 있을 때야. 그러면 1번 X염색체 위에 있을 때는 우리가 무슨 유전이라 부르는지 동아? 반성유전이야. 저 아래쪽으로 가신다. 두 번째 Y염색체 위는 근호 한성유전이야.
한성유전.
여기 잠깐 보신다. 한성유전은 한자가 한정돼 있다는 거야. 누구만 걸려? 남자만 걸리지. Y염색체 위에 있으니까. 그 다음 반성은 성을 따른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성에 따라서 그 표현되는 빈도가 달라진다는 뜻이야. 그래서 X염색체 위를 반성유전이라네. 연습장에 반성유전 세 번 적고 양손으로 올리십니다. 반성유전. 은밀히가 늦었습니다. 3번 팀. 네. 자, 그래서 반성유전인데 가장 대표적인 반성유전의 특징이 1번 동혁이 예, 색맹입니다.
색맹.
자, 정상이 색맹보다 우성이 아예 크다고 표시되어 있지? 그러면 우리가 알아야 될 건 색맹 유전자형을 알아야 되잖아. 그지? X염색체에 있으니까 유전자형을 살펴보면 정상이 남자 X 뭐야?
Y.
Y. 색맹이 남자 뭐야?
X.
X 다시 Y.
Y.
그 다음 정상인 여자는 뭐야? XX 또는 보인자 X 다시 X잖아.
X 네.
오케이? 그러면 색맹인 여자는 뭐야?
X X
X 다시 X 다시. 이해되나?
네.
넘겨. 뒤집어.
자, 뒤집습니다. 그러면 투리를 가정해보자고. 투리가 정상이야, 색맹이 아니야. 그럼 뭐야?
X Y
XY야. 투리 부인이라고 생각해볼게. 투리 부인도 정상이야. 색맹이 아니야. 그럼 뭐야?
X
XX야. 예를 들어. 그런데 예를 들어 투리의 장모님이 색맹이래. 그럼 이제 장모님의 유전자형을 알아야 되네. 헷갈리니까 팀끼리 상의하십니다. 크게 외쳐야 됩니다. 이제 상의한 다음에. 재준이?
X 다시 X 다시.
잘했네. X 다시 X 다시. 작년에 이걸 뭐라고 읽은 사람이 있냐 하면 X 다시 Y 이렇게 읽은 사람이 있어요. 그거는 장모님이 아니고 빨랐어요.
장인어른.
예, 장모님. 네네. 자, 그러면 장모님이 X 다시 X 다시야. 맞지? 그러면 투리 부인의 엄마가 누구야? 장모님 아니야. 그러면 이 두 개 X 다시 X 다시 중에 둘 중 하나를 누구한테?
딸.
딸한테 줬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정상이지만 하나를 가지고 있지.
네.
보인자란 뜻 아니야. 이렇게.
네.
이해되나?
네.
오케이. 그러면 이제 투리 새끼들 만들어 보자고. 이 순서대로. 시연이
X X X 왜요?
크게 크게 해야지.
X X 다시.
예? 예, 잘했고. 두 번째 여진이.
X
예. 예. <laughs> 세 번째 성훈이.
X 다시 Y.
오, 잘했어. 우렁차고. 네 번째 세환이.
X Y.
아주 좋습니다. 됐지? 오케이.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헷갈리는 게 두 개가 있습니다. 두 개의 확률을 구해야 되는데 아들이 색맹일 확률과 또 하나 뭐야? <laughs> 딸이 아니라 색맹인 아들일 확률을 구하는 거야. 헷갈려 여러분들. 이것 때문에 다 틀린다고. 문제 어려운 거 다 풀어놓고. 자, 요거부터 해보자고. 자, 아들이 색맹이지. 그럼 조건 중에 뭐가 있어? 아들이 먼저 포함되어 있는 거야. 그러니까 따질 때 뭐야?
Y.
아들만 따져야 된다고. 그러면 아들이 색맹이니까 아들이 색맹인 거 몇 개야? 한 개. 확률은 2분의 1 이렇게 구해야 돼.
네.
오케이? 그런데 색맹인 아들 그러면 뭐야? 전체 중에 뭐야?
생맹.
색맹인 아들 몇 개야? 한 개. 그러니까 몇이야? 그 4분의 1 이렇게 구해야 된다.
네.
오케이? 나중에 문제 풀면서 더 익숙해지시고 이렇게 해서 색맹 유전까지 했고 그 다음 이제 다시 교재를 펴보신다. 2번 뭐라고 돼 있는지 은민이?
혈우병.
예, 혈우병입니다. 마찬가지로 정상이 혈우병보다 뭐야? 우성이야. 피가 잘 멈추지 않는 병이야. 유전자형은 똑같아. 그러면 정상 남자 민혁이
X Y.
예. 혈우병 남자 근호.
X 다시 Y.
예. 정상 여자 두 가지래. X, X 또는 X, X 다시 맞아?
네.
오케이. 똑같습니다. 혈우병 여자는 X 다시 X 다시인데 밑에 뭐라고 돼 있어? 치사유전이네. 치사유전. 여기 잠깐 보신다. 이제 뒤집어 다시 교재를. 요 사자가 무슨 사자야?
죽을 사.
죽을 사자. 죽을 사. 네, 아주 잘했고. 이거는 죽음에 이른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X 다시 X 다시 쓰면은 이거는 뭐야? 태어나지 못하고 죽는다는 거야. 이게 무슨 의미냐면 그 혈우병 유전자가 나쁜 거야. 그러니까 자손에게 계속 물려주면 좋아, 나빠? 나빠. 그러니까 자기가 두 개 가지고 있으니까 어차피 자손한테 물려줄 바에야 본인 스스로 죽어버리는 거야. 남을 위해서 뭐야? 희생하는 거야. 네 글자 사자성어로 적어. 네 글자.
남을 위해 희생하세요?
남을 위해, 나를 위해 희생하는 게 아니다.
남을 위해.
팀끼리 상의해라.